여행을 다닐 때 여행자의 눈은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는다. 길 옆 잡초 하나에까지 의미를 붙인다. 여행자의 시선은 늘 이랬다. 여행지에선 별거 아닌 것들이 특별해지는 이유다. 그림을 그리면 눈이 일상을 자주 뒤적거린다. 여행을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림 그리기는 지루한 일상을 여행으로 바꿔준다고 믿는다. 어쩌면 그림을 그리면서 얻은 것 중 제일 괜찮은 것이 여행자의 시선이라고 생각했다. 어느 날은 길을 걷다가 아주 평범한 창문이 눈에 들어와 그림으로 그린다. 그러면 그날의 생각과 마음이 고스란히 그 창문 그림에 담긴다. 이 그림은 유럽의 그 어떤 고풍스러운 창문 그림보다 소중해진다. 가깝고 넓은 길보다는 먼 길을 돌아 좁고 복잡한 길을 찾는 이유이기도 하다. 일상이 여행이 되는 순간이다. 그림은 근심을 멈추게 한다. 머리와 손이 집중을 하니까 다른 생각이 끼어들 겨를이 없다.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으로부터 떨어져 있게 된다. 근심은 생각을 먹고 자라는데 그림 그리기는 이런 근심이 자랄 수 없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믿는다. 생각이 멈추면 근심마저 어느새 사라져 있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 영화 고흐 영원의 문에서에서 고흐도 같은 말을 했다. 왜 그림을 그리나요? 친구인 닥터폴이 묻는다. 고흐가 이렇게 말한다. 생각을 안 하려고요. 생각을 멈추면 그제서야 느껴져요. 내가 안과 밖 모든 것의 일부라는 걸요. 그림은 새살을 돋게 하는 후시딘 같다. 깊게 파여 쓰리고 아팠던 마음의 상처 위에 그림 후시딘을 바르면 깊게 스며들어 말랑말랑한 새살이 돋는다. 나이를 먹을수록 상처받을 일이 없을 것 같았다. 어쩌다 생긴 상처쯤이야 살아온 시간만큼 경험도 많을 테니 금세 나을 줄 알았다. 웬걸 상처받을 일이 더 많아졌는데 바를 약은 별로 없더라. 그래서 후시딘 같은 그림 그리기는 나이 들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인생을 알만한 나이가 됐지만 아직도 어설프고 서툴 때가 많다. 칭찬이나 배려 같은 감정을 표현하는 일에서부터 식당을 예약해야 하는 자질구레한 일까지 내가 무엇을 잘 못하고 사는지 오히려 그림을 그리면서 알아채는 일이 많아졌다. 선을 긋다가 소실점을 공부하다가 구도를 잡거나 어려운 수채화 채색을 하다가 문득 그림이 인생을 가르쳐 주었다. 그림 그리다가 몇 번을 울컥했으니까. 이기주 저 그리다가 뭉클 중.